드디어 일본인들이 스가 총리의 야망을 무너뜨리기 위해 대규모 올림픽 반대 시위가 일어났습니다. 이어 경찰과 사설 보안 요원까지 출동하면서 주변은 그야말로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지금 일본에는 코로나십구 감염자가 급증하고 있지만 정부의 무책임한 태도에 일본인들의 분노가 극에 달했던 것인데요. 바로 어제인 오월 구일 날 도쿄 국립경기장에서 분노를 참지 못한 일본인들의 대규모 시위가 발생했습니다. 올림픽보다 목숨을 지켜라, 의사와 간호사도 이젠 한계다 등의 구호가 적힌 팻말이나 플래카드를 들고 백 명이 넘는 시위대가 올림픽 경기장 주변을 둘러싸면서 현장에 투입된 경찰과 일촉즉발의 상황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백 명이 넘는 시위대가 한 곳에 모이면서 사회적 거리두기 또한 제대로 지켜지지 않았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 칠천 명을 웃돌면서 매일 신기록을 갱신하고 정부의 무능한 대처로 스가 총리를 지지했던 사람들마저 등을 돌리기 시작하면서 현재 스가 총리의 사퇴 요구까지 나와 올림픽에 먹구름이 꼈습니다. 최근 아이오씨 바흐 회장이 이번 달 방일 예정이었지만 갑자기 취소를 결정하면서 아이오씨조차 일본에 오지 못한다고 비난의 여론이 쏟아졌습니다. 논란이 커지자 결국 바흐 위원장이 개인 사정 때문에 유월 방문으로 미뤄줬다고 해명했던 것인데요. 최근 요미우리 신문 여론조사에 따르면 올림픽 개최 여부에 대해서 중지해야 한다는 응답이 오십구 퍼센트로 나오면서 올림픽 취소론이 사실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올림픽 중지 시위에 활동한 여성을 상대로 일본 공안 경찰이 뒤에서 물밑 작업을 했던 게 발각되면서 전 세계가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작년 올림픽 반대에 동참한 여성에게 시위와는 전혀 관계없는 졸업증명서 부실 기재라는 명목으로 강제로 가택 수색하면서 여성의 지피씨와 스마트폰 등을 압수한 사건이 언론을 통해 수면 위로 드러났던 것입니다. 이것을 본 네티즌은 정부는 공권력을 사용하고 국민을 통제한다고 맹비난했습니다. 바로 오늘인 오월 십일 날 또다시 스가 총리의 망언이 구설수에 올랐는데요. 이날 예산위원회 심의에서 코로나에 의한 일본 사망자가 만 명을 넘어선 것에 대해 매우 미안하고 진심으로 위로의 말씀을 드린다. 이어 올여름 개최될 올림픽은 국민의 생명과 건강을 보호하고 안전한 대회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해 국민이 만 명이나 사망했지만 담담한 총리의 태도에 일본인들은 급기야 이성을 잃기 시작한 것입니다. 결국 도쿄올림픽 개최 중지 온라인 서명이 삼십일만 명을 돌파하면서 파장은 더욱 커지게 되었습니다. 이것을 본 많은 일본인들이 올림픽 경기장 시위에 동참할 것이라고 말해 일본 정부는 더욱 경계태세에 돌입했습니다. 최근 도쿄올림픽 반대에 한국이 도와줘야 한다는 정신나간 여론이 나오고 있는데요.
평창 올림픽을 개최한 한국에서 반대의 여론이 커진다면 스가 총리는 올림픽 개최를 섣불리 못할 것이고, 만약 올림픽이 개최된다면 한국 선수가 확진 판정을 받고 한국으로 귀국한다면 아비규환이 될지 모른다며 많은 한국인들이 올림픽 반대에 참여해야 한다는 주장을 하고 있던 것인데요. 현재 아이오씨의 소극적인 태도 때문에 만약 여기까지 와서 아이오씨가 도쿄 올림픽 중단을 말하기 시작한다면 스가 요시히데와 고이케 유리코 도쿄지사는 사퇴해야 될 상황에 직면했습니다. 지금은 한 번만 일본을 도와달라며 애걸복걸 빌고 있는 상황인데요. 일본인들의 반응은 어떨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스가 총리는 돈벌이 수단으로 올림픽 개최를 진행하고 있으며 최근 비상사태 선언 연장으로 국민을 통제시키기 위해 미친 듯이 머리를 쓰고 있잖아. 국민들로선 정부를 이길 수 없으니 한국이 올림픽 개최를 대신 막아줘야 한다. 반도인들이 무슨 도움이 된다고 그 인간들에게 도움의 손길을 뻗는지 이해가 안 된다. 반도인들은 우리가 망하길 간절히 기도하고 있으니 차라리 다른 우호국들이 우릴 도와줄 것이 확실하다. 오이시디 백신 접종률 꼴찌, 쓰나미 지진 사망 전세계 일 위, 최악의 올림픽 개최지까지 이 전부를 가지고 있는 나라가 일본이 되었다. 일본 열도는 저주받은 땅이 틀림없으며 사 차 대유행이 끝난다면 한국으로 이민 갈 것이다. 우리가 곤란한 상황에 터졌을 때 주변국인 한국이 올림픽 반대에 앞장서야 한다. 한일 월드컵도 같이 한 동맹국이 어려움에 처해 있을 때 양심이 있다면 한국인들이 우릴 도우는 건 당연한 도리가 아닐까. 빨리 한국인들이 일본으로 찾아와서 다 같이 올림픽 시위를 동참해야 할 것이다. 만약 우리나라 경제가 무너진다면 자연스럽게 일본을 의지하고 살아가던 한국이 가장 큰 경제 타격을 입을 게 틀림없으니 신속히 일본으로 건너와줘. 반도인들하고 같은 곳에 숨쉬는 것도 싫은데 후진국을 우리나라에 데리고 와서 시위를 동참시키자고? 많은 일본인들이 불만을 가질 게 분명하니까 차라리 올림픽 반대 시위대를 위한 후원금을 가져오라고 하는 게 맞는 것이다. 일부 우익들 때문에 모든 일본 사람들이 한국을 싫어한다고 오해하고 있다. 하지만 이것은 사실이 아니며 현재 일본 열도가 코로나에 신음하면서 한국의 우수한 방역에 동경하고 부러워하고 있는 현실이야. 한일 월드컵이 끝나고 아소다로 부총리가 창씨개명이 조선인의 자발적인 참여로 이루어졌다는 망언을 해서 한국과의 관계가 이렇게 악화되었잖아. 평화를 위해 선물로 아소다로를 한국에 귀양 보내야 한다. 현재 백신 접종도 가장 부진한 가운데 누구를 위한 올림픽인지 생각해봐야 한다. 의료 관계자와 해외 선수들까지 모두 잃을지도 모르니 최대한 빨리 한국에 도움 요청을 보내야 해.
아이오씨 바흐 위원장은 두 번째 방일을 거부하고 있는 사태에 직면했다. 솔직하게 말해서 아이오씨도 일본에 오기 싫어하는 게 눈에 보이는데 외국인 선수가 오고 싶어 할까? 돈을 위해 개최하는 정치인들이 사라져야 해. 반도인들이 우리 부탁을 수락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얼마 전 일본 코로나 사망자가 만 명을 넘었을 때 반도 사람들이 꼴 좋다고 비아냥거린 게 불과 며칠 전인데 그런 인간들에게 도움 청하는 건 절대 안 돼. 지금 스가 총리와 올림픽 조직위 때문에 국민들이 몰살 당하게 생겼는데 그런 소리가 나오는 건가? 울고불며 한국인들에게 도와달라고 해도 힘든 상황인데 하여간 그놈의 자존심들은 굉장하다니까. 코로나 바이러스로 전 세계가 고통받고 있는 가운데 유독 남한만 확진자가 육백 명을 유지하는 건 말이 안 되는 상황이다. 이것은 조선인들이 중국처럼 확진자를 임의로 조작하는 게 아닌가 하는 의심이 들고 있어. 도쿄 올림픽이 불과 두 달밖에 남지 않았는데 이제 빨리 결정해야 한다. 최근 올림픽을 개최한 나라에서 반대를 하지 않으면 스가 총리는 막무가내로 진행할 게 뻔하기 때문에 한국을 우리 편으로 만들어야만 해. 한국을 후진국이라고 말하는 나라는 우리나라가 유일하다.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른 경제 성장을 이루어냈고 코로나 바이러스를 초기에 진압한 나라가 한국이며 그에 반해 우리는 한국을 개무시하더니 결국 이 꼴이 났잖아. 언제까지 반도인들은 올림픽 사태에 방관만 하면서 일본인들을 조롱할 것인가? 만약 일본 열도가 바이러스에 멸망한다면 한국인들도 살아남지 못할 것이 틀림없으니 하루빨리 일본을 도우는 게 어때? 이게 전부 아이오씨가 일본에게 바람 넣어서 올림픽 개최를 강행하고 있다. 결국 올림픽 개최가 돈 목적이 확실해졌으며 전 세계 사람들이 올림픽 시청 보이콧을 진행해서 수익을 거둬들이지 못하게 만들어야 한다. 결국 아이오씨도 일본을 가기 두려워하고 있단 소리가 되는 건데 회장이 오지 않는 올림픽을 과연 해외 선수들은 오고 싶을까 의문이 든다. 올림픽 시위대가 주말에 오천 명이 된다고 말했으니 취소는 시간 문제가 확실하다. 아베 신조가 일본 국민들을 계속 세뇌시켜서 정부를 따르는 멍청이들이 되어버렸다. 아직도 국민들 사십 퍼센트가 올림픽을 강력하게 지지하고 있으니 하루빨리 아베 신도들을 몰아내고 정권 교체를 시켜야 할 것이다. 한국인들의 백신 접종률도 일본이랑 마찬가지인 상황이라고 들었는데 왜 이렇게 한국인들은 불평불만이 없는 거야? 현재 일본은 백신을 달라고 보건소에서 항의하고 있는데 말이야. 반도는 국민성이 떨어지는 우리나라 국민들과 다르게 방역에 철저해서 확진자가 거의 없다는 이야기를 들었어. 불과 작년에는 우리보다 더 많았지만 국민성이 뛰어난 반도 사람들이 코로나를 막은 거라고 본다. 도쿄 올림픽 개최 중지를 요구하는 시위가 트위터에서도 펼쳐지고 있다. 그만큼 에스엔에스에서도 활발하게 올림픽 반대를 지지하고 있다는 소리가 되는 것인데 스가 총리는 돈 욕심 그만 부리고 빨리 도쿄 올림픽 개최를 취소한다고 전 세계에 선언해야 한다.
이것으로 하루 해외 이슈는 끝인데요. 이제 댓글로 여러분들의 생각을 알려주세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알고 싶습니다.